1학년 친구들 안녕. 선생님은 여러분과 함께 수학 공부를 할 수수쌤이에요. 재미있는 수학 공부하러 가볼까요? 슝슝! 수학 공부를 하려면 수학책, 수학 익힘책, 그리고 연필과 지우개가 필요합니다. 준비됐나요? 선생님과 매일 수학 공부를 하고 잘 공부했는지 여러분이 수학 익힘책을 풀면 됩니다. 그럼 수학책 6쪽과 7쪽을 펴봅시다. 재미난 그림들이 많아요. 6쪽은 점선을 따라 그려서 그림을 완성시키면 됩니다. 7쪽은 그림에 알맞은 그림자와 서로 선으로 이어주면 됩니다. 이 부분은 여러분 혼자서 할 수 있겠죠? 꼭 하기로 약속! 한 장을 넘겨서 8쪽과 9쪽을 봅시다. 1단원 9까지의 수. 우리 이번 단원에서는 9까지 수를 세어보고 읽어보도록 할 거예요. 와, 이곳은 어디일까요? 여러 가지 탈 것들이 있어요. 손가락으로 가리켜 봅시다. 자전거, 버스, 비행기, 기차. 이곳은 선생님과 학생들이 교통안전을 체험하는 곳입니다.
자전거 체험장을 볼까요? 자전거를 타는 친구들이 있네요. 여러분 혹시 자전거를 타본 적이 있나요? 처음 탔을 때 무섭지는 않았나요? 와. 아, 여러분이 아마 안전모와 보호장구를 잘 착용하고 타서 안 무서웠나 봐요. 자전거를 탈 때에는 꼭 안전모와 보호장구를 착용하고 차가 다니지 않는 안전한 곳에서 타야 합니다. 자전거 체험장에는 자전거가 몇 대 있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전거가 5대 있습니다. 한 장을 넘겨서 10쪽과 11쪽을 봅시다. 주사위에 점이 한 개 있어요. 선생님은 앞으로 땡 주사위라고 하겠습니다. 땡 주사위에 그림이 있습니다. 앞에 안정체험장의 한 부분이에요. 도로 위에는 트럭이 몇 대 있습니까? 하나, 더 있나요? 없네요. 수를 셀 때에는 꼭 더 있는지 확인하고 끝까지 세어주어야 합니다. 트럭의 수는 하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여러 가지 물건들의 수를 세어보도록 할 거예요. 그럼 안전모의 수는 몇인가요? 하나, 둘, 안전모의 수는 둘입니다.
친구들이 갖고 있는 장난감 비행기의 수는 몇인가요? 하나, 둘, 셋. 장난감 비행기의 수는 셋입니다. 자동차의 수는 몇인가요? 하나, 둘, 셋, 넷. 자동차의 수는 넷입니다. 마지막으로 자전거의 수를 세어봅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전거의 수는 다섯입니다. 이번에는 바둑돌을 놓아보면서 수를 세어봅시다. 트럭 위에 놓아봅시다. 하나, 하나는 1이라고 쓰고 하나 또는 1이라고 읽습니다. 안전모 위에도 바둑돌을 놓아봅시다. 하나, 둘, 둘은 2라고 쓰고 둘 또는 2라고 읽습니다. 장난감 비행기 위에도 놓아봅시다. 하나, 둘, 셋. 셋은 3이라고 쓰고 셋 또는 3이라고 읽습니다. 자동차 위에도 놓아봅시다. 하나, 둘, 셋, 넷. 넷은 4라고 쓰고 넷 또는 4라고 읽습니다. 자전거 위에도 놓아봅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은 5라고 쓰고 5 또는 5라고 읽습니다. 땡땡 주사위를 봅시다. 여러 가지 물건들이 나와 있어요. 이번엔 여러분들이 소리내서 수를 세어보세요. 가방의 수는 몇입니까? 좋아요. 하나. 가방의 수는 하나 또는 1입니다. 필통의 수는 몇인가요? 하나, 둘, 셋, 넷. 필통의 수는 넷 또는 4입니다. 이번엔 1, 2, 3, 4, 5처럼 수를 세어봅시다. 공깃돌의 수는 몇인가요? 1, 2, 3, 4, 5. 공깃돌의 수는 5 또는 5입니다. 책상의 수는 몇인가요? 1, 2, 3. 책상의 수는 3 또는 셋입니다. 마지막으로 의자의 수는 몇인가요? 1, 2. 의자의 수는 2 또는 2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공부 정말 열심히 잘했어요. 오늘 잘 공부했는지 수학 익힘책 6쪽과 7쪽을 스스로 해결해 보세요. 이번 시간에는 여러 가지 물건의 수를 세어보고 읽어보았습니다. 열심히 공부해준 친구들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수수!